멋진 무대를 준비했는데요. 이번 공연에서 처음 보시는 그런 퍼포먼스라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맞아요. 미미야 도와줘.
아마 네, 아마도 음원으로만 듣던 곡일 텐데요. 뭐라고요? 뭐일 것 같다고요?
아니 모른 척 좀 모른 척 좀 하자.
아니. 어? 자, 자, 크리들 생각하자. 자, 생각하자.
아까 1분도 안 본 거야.
자, 생각하고, 생각하고.
크리들 알겠지? 오케이.
자, 어떤 곡일 것 같아요? 아, 모르시겠다고요?
아 정말.
아, 안타깝네요. 굉장히 멋진 이번에 퍼포먼스와 함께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.
그렇구나.
궁금하시죠? 네, 역시 역시 승희 씨 정말 궁금하다고 합니다.
아.
아 그렇습니다. 그리 아 그러면 이제 이 노래가 끝나고 다음 곡은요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다 아는 신나는 곡 메들리로 또 준비를 했으니까 계속해서 쭉쭉쭉 같이 달려보자고요.
네.
자 계속해서 달려볼게요.
네.
오마이랜드 Let's go!
Let's go!
Let's go! Oh my land.